오, 잘하는데.
잘하지?
음, 정엽이 잘하는데. 저희들은 비가 오는 날 우비를 입고 나왔습니다. 애기들이 목요일 날부터 내일 나가자고 했기 때문에 오늘은 금요일이에요. 약속한 날이라서 우비를 쓰고 나왔습니다. 정엽이는 농구공 튕기고 싶다고 해서. 어, no. 오, 잘하는데. <laughs> 아빠 핸드폰 물 들어갈까봐 이거 우산 쓰고 있어. 음, 고마워요. <laughs> 유월 사일 날은 이제 이 우두동이 아니라 어, 저쪽 학곡리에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가기 때문에
아쉬워요.
어, 좀 아쉽습니다. 이제 어, 춘천 끝에서 끝으로 이사를 가는 거라서 아마 이 우두공원에는 자주 이제 오기 힘들지 않을까 아쉬운 마음에 요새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.
그랬던 거.
음. 어, 정현, 너 신발 우비 아니, 그, 그 장화 아닌데, 어우, 이미 바지하고 다 젖었네?
괜찮아. 옷 갈아입으면 되잖아.
어, 그래, 그래. <laughs>
어, 그렇군요. 백일, 백이, 백삼, 백사, 백오, 백육, 백칠, 백팔, 백구, 이백, 이백일, 나 이백일.
백구 다음에 백십이지, 어떻게 이백이 돼?
이백일이야.
백십, 백십일 이렇게 가야지, 이백이 아니라.
하나, 둘, 셋, 넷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
모델처럼 예쁘게 춤추면서. <laughs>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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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춤춰봐, 춤. <laughs> 뭐 먹어?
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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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야.
어? 어디 있었어? 갖고 왔어? <laughs> 할 수 있음을 보여줘. 할 수 있음을 보여줘. 오.
걸 보여줘. 할 수 있는 걸 보여줘. 할 수 있는 걸 보여줘. 할 수 있는
카메라 한번 봐주고. 춤추면서 걸어. <laughs> 아빠 보면서 춤춰줘. <laughs> 정현이도. <laughs>
아빠, 우리 축구하자, 축구.
농구공으로?
아빠, 패스!
자, 정현이 공을 뺏어봐. 정현아, 공 뺏어야지.
제발 더러워.
집에 갈까 이제? 가자.
싫어. 고등어.
그럼 다이소 가서 클레이 하나 사서 집에 갈까?
어! 응.
클레이 하나씩 사가지고 집으로 갑니다. 가자.
맞아요. 아빠 집에 가. 저 이거 놀 거야, 아빠.
지금 여덟 시인데 너무 늦지 않겠어?
아, 아니, 싫어. 아빠, 오늘 놀고 싶으면 안 돼?
알았어. 오늘은 불금이니까 놀고 씻자.
예.
어, 놀고 자자. 가자. 오늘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애기들이 마음껏 놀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재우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애들이 크니까 늦게 자고 싶어해요. 더 놀고 싶은 거지. 늦게 잔다라기보다 저녁을 먹고 한 타임 놀고 이제 자고 싶은 거죠. 오늘은 불금이니까 오케이! 오케이!
오케이. 오케이.